오늘 말씀은 세례 요한의 그 메시지와도 연결이 됩니다. 오늘 마태복음 3장 2절 말씀을 보면은요, 세례 요한이 이렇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였으니. 세례 요한은 죄를 회개하는 그러한 물세례를 선포하고 있습니다. 바리새인과 사두개인의 그 열매 없는 믿음에 대해서도 질책을 하고 있습니다. 그 신앙을 가졌지만 열매 없는 신앙을 책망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리새인들, 율법적으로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는 완전히 알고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었지만 하나님의 그 열매가 나타나지 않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사두개인들, 이 땅의 삶이 전부라고 생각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이들은 죽음 이후의 세상은 없다고 생각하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이 외쳤던 회개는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 하는 그 말은 외적인 눈에 보이는 그런 혈통적인 그런 관점이 아니고 내적인 회개, 우리 마음속에서부터 움직이는 그런 회개라야 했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10장은 이 회개의 긴급성, 그리고 심판의 임박성에 대해서 마태복음 3장 10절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으니 좋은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리라. 이 말씀을 보면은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여 있으니, 자, 나무를 패기 위해서, 나무를 자르기 위해서 그 도끼가 나무와 닿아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심판이 굉장히 임박해 있다라는 그런 말씀이기도 한데요. 이사야 7장과 8장을 보면 이사야의 두 아들이 있습니다. 7장에 보면 스알야숩이라고 이사야의 그 아들이 나오는데, 그 스알야숩이라는 이름은 남은 자가 돌아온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마헬살랄 하스바스라는 아들의 이름이 있는데 이름이 좀 어렵습니다. 이사야 8장에 보면은 노략과 침략이 속히 임한다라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여 있다. 그러니까 마헬살랄 하스바스, 이사야의 아들의 이름을 통하여 하나님의 그 임박한 심판을 경고한 것처럼 세례 요한은 그 열매 없는 그 신앙, 열매 없는 믿음에 대해서 임박한 하나님의 그 심판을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심판이 가까이 왔다. 그러니 너희가 회개할 시간이 많이 남아있지 않다라고 세례 요한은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 그리고 오늘날을 믿음으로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에게도 경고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10절 말씀 한번 더 띄워주시겠어요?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여 있다. 이 헬라어 원어를 보면은 결정 완료 형태로 쓰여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심판은 미래 시제가 아니라 현재 완료된 위기로 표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벌써 우리에게 임하고 있고 우리가 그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우리의 믿음 가운데서도 그 온전한 신앙이 될 수 있도록 정신을 바짝 차려야 된다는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이사야에서는 아들의 이름으로 심판을 예고했다면은 세례 요한은 광야의 외침으로 심판을 선언하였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이 심판을 감당하는 메시아로 이제 곧 등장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심판의 그 속도와 심판이 임함이 속히 올 것을 예고하고 있으며 심판을 감당하는 메시아의 출현을 이제 여러분 보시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그리고 그 다음에 어떻게 연결되냐 하면은 예수님께서 오늘 그 말씀을 통해서 하늘의 승인을 받습니다. 그리고 바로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는 게 아니고 이제 시험을 받으시러 광야로 가시는 장면으로 이어집니다. 그래서 오늘 그 세례 요한을 보면은요, 세례 요한의 위치는 예수님께서 사람에게서 난 자 중에 가장 큰 자라고 표현을 합니다. 마태복음 11장 11절을 보면은요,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을 평하시는 그 말씀인데 우리 이 말씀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가 진실로 시작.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세례 요한보다 큰 이가 일어남이 없도다. 그러나 천국에서는 극히 작은 자라도 그보다 크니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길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세례 요한보다 큰 이가 일어남이 없도다. 그래서 구약의 선지자로서의 마지막, 그러니까 구약의 선지자로서 마지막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사람에게서 태어난 자 중에 가장 큰 사람, 하지만 천국에서는 지극히 약한 사람, 메시아의 그 구원 사역을 보지 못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천국에서는 가장 작은 사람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요한은요, 예수님께서 이렇게 훗날 평가를 했고 예수님의 그런 평가가 아주 컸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마태복음 3장 11절에서는요, 스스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말씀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나는 너희로 회개하게 하기 위하여 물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내 뒤에 오시는 이는 나보다 능력이 많으시니 나는 그의 신을 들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푸실 것이요. 나는 그의 신을 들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라고 자신을 낮추고 있습니다. 자, 세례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그 말씀 좀 띄워주시겠어요? 예수님께서는 이제 자신은 물로 세례를 베풀지만 내 뒤에 오시는 메시아는 나보다 능력이 많으시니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푸실 것이다. 그러니까 세례의 표시로 세례 요한이 물로 세례를 주었다면 예수님께서는, 그 메시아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생명이 너희에게 임하게 하실 것이다 하고 물과 불, 성령과 불, 그리고 그 불이라는 의미에는 심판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은 회개를 촉구했다면 예수님은 새 생명을 부여하시는 분이시고, 그리고 세례 요한이 이를 위해서 준비하는 사역이었다면 예수님께서는 이를 완성하는 사역이었고, 그리고 세례 요한은 외적인 표지로 세례를 베풀었다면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내면의 변화까지도 만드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13절에서부터 15절까지 말씀을 보면은요, 13절 말씀, 14절 말씀을 먼저 함께 읽어봅니다. 이때 예수께서 갈릴리로부터 요단강에 이르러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려 하시니 요한이 말려 이르되 내가 당신에게서 세례를 받아야 할 터인데 당신이 내게로 오시나이까. 여러분이 14절 말씀을 보면은요, 여러분 혹시 이렇게 읽으면서 세례 요한이 깜짝 놀란 그 감정이 좀 느껴지십니까? 끄떡끄떡. <laughs> 성경은 참 이렇게 약간은 좀 약간 건조하게 표현되어 있는 것 같기도 한데 깊이 묵상하다 보면은 세례 요한이 얼마나 놀랐을까. 주체와 객체가 뒤바뀐, 선지자로서 그 메시아를 기다렸는데 그 메시아 본체가 자기 앞에 나타난 겁니다. 얼마나 두렵겠습니까? 얼마나 떨리겠습니까? 그리고 예수님, 제가 당신에게 세례를 받아야 할 터인데 어찌 죄인인 저에게 죄 없으신 당신이 세례를 받으시려 하십니까는 그 14절의 말씀 한 번 더 띄워주시겠어요? 예. 당신에게서 내가 세례를 받아야 할 것인데 당신이 어찌 역으로 제게 세례를 받으려 하십니까? 라는 그런 세례 요한의 그 놀란 그 마음이 고스란히 느껴집니다. 죄 없으신 분이 회개의 세례를 받으시러 오셨기 때문에 요한이 지금 말리고 있는 그런 장면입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15절에는 이렇게 말씀하시죠. 15절 말씀도 함께 읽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제 허락하라. 우리가 이와 같이 하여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니라 하시니 이에 요한이 허락하는지라. 여러분, 하나님의 구속 계획은요, 세례 요한이 저때 노했으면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구속 계획은 오늘날 우리가 하나님 잠시만요 하고 우리가 순종하지 못하면 일어나지 않습니다. 우리에게도 일어나지 않게 됩니다. 요한이 순종하고 예수님께서도 죄 없으신 분이 그 하나님의 모든 의를 이루기 위하여, 이 의라는 것은요, 성경에서 말하는 의는 우리의 도덕적 윤리적인 그런 가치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이루어지는 것만을 하나님의 의라고 표현합니다. 그 모든 의를 이루는 것, 우리의 믿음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의가 이루어지는 것은요, 도덕적 윤리적으로 잘 사는 사람들 너무나 많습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믿음 가운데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계획이 분명히 이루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도덕적으로 흠이 없다가 아니고 하나님의 뜻에 대한 온전한 순종이 오늘날 저와 여러분에게도 동일하게 일어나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그 모든 의를 이루시기 위해서 순종한 그 모습이 16절 말씀인데요. 16절 말씀도 함께 읽습니다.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더니. 여러분, 하늘이 열린다. 여러분, 이렇게 지금 천장 한번 바라보시겠어요? 천장 위에 뭐가 있습니까? 전등이 잔뜩 달려있죠. <laughs> 그 위에 이 지붕을 뚫고 그 위에 하늘이 있죠. 여러분, 하늘을 자주 올려다 보십니까? 저 어린 시절에 밤하늘 이래 올려다 보면은 막 수많은 은하수가 있어가지고 뭐 밤 그 새벽까지도 이렇게 지루하지가 않았어요. 뭐 1분 사이로 별똥별이 떨어지고 하면 그 하늘을 바라보면서 어찌 저리 많은 별들이 있을까? 그 은하수가 정말 자욱하게 그냥 촘촘히 막 촘촘하다 못해 가득히 박힌 그 은하수를 바라보면서 어찌 저리 아름다울까, 저 많은 걸 누가 지었을까, 막 이제 그 어릴 때 제가 신앙이 없어서 이제 그러면서 하염없이 바라보던 그런 때가 있었는데, 어느 순간 밤에 아주 새벽에도 하늘을 올려다 보면은요, 우리 사람들이 만든 조명이 너무 밝아가지고 이 하늘에 있는 그 은하수가 보이지도 않고 오히려 인공위성의 불빛만 보이더라고요. 참. 근데 여러분, 그 너머에, 그 하늘 너머에 하나님께서 지으신 그 많은 별들과 그러한 그 조물주 하나님께서 지으신 그런 많은, 많은 것들이 하늘에 가득 가득하고, 그리고 우리가 사는 이 세상 하나님께서 지어주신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서 가장 아름답게 만드셨다고 고백할 수 있는 그런 위치에서 우리는 자꾸 밀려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의 믿음은요, 하나님께서 원래 우리에게 주셨던 것, 원래 우리에게 주셨던 것이 어떤 것이고 그렇게 주시려고 했던 것이 얼마나 아름답고 얼마나 우리에게 가치가 있고 얼마나 우리에게 완전한지를 깨달아가는 그런 과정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근데 오늘 예수님께서 그 죄 없으신 예수님께서 그 죄인의 회개를 받았다는 것은 내가 죄가 없지만 죄인이 너희들과 함께 있겠다라는 표현도 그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 죄인과 함께, 우리와 함께 하기 위해서 오신 그 예수님께서 죄인의 회개를 받으시고 외적인 형태의 그 세례를 받으시고 물에서 올라오셨을 때 하늘이 열리고 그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아주 그 온화하게 임했다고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늘을 올려다 보시면서 매일같이 우리가 너무 바쁜 일상에 살고 있기 때문에 눈을 들어서 하늘을 바라볼 일은 별로 없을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그 영혼을 통해서 그 영혼이 하늘을 바라보는 그런 순간들이 많아지기를 소망합니다. 그럴 때 하늘이 열리고 예수님께서 임했던 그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동일하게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 성령 하나님을 통해서라야 우리가 하나님께서 지으신 것을 온전히 바라볼 수 있고 온전히 느낄 수 있고 온전히 하나님께 감사함을 올려드리게 될 줄을 믿습니다. 그리고 마가복음은 약간 다르게 표현했습니다. 하늘이 갈라진다. 아주 막 좀 약간 폭력적으로 좀 사용을 했어요. 찢어진다로 표현을 했는데 하늘이 열릴 수밖에 없는 긴박한 상태를 또 이 마가복음에서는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늘이 열리고 성령이 내려오시고 예수님의 사역이 시작된 것은 우리 사람 편에서는 아무것도 없고 하나님께서 우리가 한 건 아무것도 없고 하나님께서 이제 일을 시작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메시아를 통해서, 메시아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세계가 마침내 우리에게 펼쳐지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하늘은 열려 있습니까? 닫혀 있습니까? <laughs> 원로 목사님 감사합니다. <laughs> 하늘은 여러분 열려 있습니다. 구하는 사람에겐 특히나 더 열려 있습니다. 근데 그 하늘을 누가 열어주셨냐면 예수님께서 열어주셨습니다. 그래서 원하는 이들에겐 성령을 부어주시겠다고 구약을 통해서도 그리고 신약을 통해서도 끊임없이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더 이상 하늘은 닫혀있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 믿음에서 세례 요한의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는 외침을 기억하여야 되고, 회개 없는 은혜를 기대하면 안 되고요. 그리고 예수님처럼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그러한 믿음이 예수님께서 이루신 하나님의 모든 우위를 이루는 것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으로 인해 이미 열린 하늘, 그 이미 열린 하늘을 신뢰하는 믿음의 삶, 그리고 성령의 임재를 일상의 현실로 받아들이는 삶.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신앙은 우리가 종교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임재의 삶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 하나님께서 여러분 마음에 계심을 믿습니까? 그 예수님께서 여신 그 하늘, 그 열린 하늘을 오늘 하루도 여러분 경험하며 살아가셔야 되는데, 성령님께서 우리의 마음에 임하셨고 그 성령님께서 우리의 믿음에 동행을 하시고, 그래서 임마누엘 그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충만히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을 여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의 임재를 우리 가운데 허락하신 하나님, 회개하라 외쳤던 세례 요한의 음성을 오늘 우리의 마음에 다시 들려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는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죄 없으신 분으로서 죄인들과 자리를 함께 하시며 모든 우위를 이루기 위해 순종하신 예수님을 온전히 바라보게 하셔서 우리도 날마다 하나님의 뜻 앞에 겸손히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미 열린 하늘을 의심하지 않게 하시고 성령 하나님의 임재를 일상의 현실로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늘이 열린 믿음으로 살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예배를 위해 강단으로, 반주로, 방송으로, 차량 운행으로 수고한 손길을 기억하시고 축복하여 주시고, 또한 이 시간 마음의 소원과 간구를 가지고 하늘을 열기 원하는 이 자리에 있는 모든 성도들의 기도를 열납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